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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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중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민생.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 민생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먹고 사는 문제, 공경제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동막골 영화 보셨죠? 인민군 장교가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너무 동네가 행복한 걸 보고 비결을 물어봤습니다. 자기는 데리고 다니는 인민군 몇 명도 통솔이 안 돼가지고 그 모양인데 어떻게 이 동네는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나? 슬쩍 컨닝을 해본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장한테 물어봤어요. 나이 드신 이장한테 툇마루 위에 앉아가지고 슬쩍 동물의 와 이리 인기가 좋아? 그랬더니 우리 이장께서 그냥 무심하게 쳐다 하늘 보면서 뭘 많이 미기야지. 여러분, 저는 동막골 영화의 가장 최고의 장면이 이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를 살리고 성장을 회복하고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경제를 만들어서 우리 청년들도 기회 부족 때문에, 일자리 부족 때문에 서로 남녀로 편갈라 싸우고 지방 수도권 서로 나눠 싸우는 이런 참담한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국가 경제가 성장하려면 대통령이, 리더가 경제도 알고 방향도 제시하고 필요하면 국가 투자도 하고 교육개혁도 하고 기초과학, 첨단과학기술에 정부가 대대적으로 투자해서 우리 기업들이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신속하게 산업 전환을 해내고 새로운 산업에 진출하고 그래서 좋은 일자리 만들고 기업도 성장하고 국가 경제도 성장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가장 핵심은 바로 리더의 몫이다. 대통령의 몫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리더가 정말로 중요하다. 이건 역사가 증명하는 것입니다. 무능하고 무지 무책임해도 사람 잘 쓰면 된다. 사람을 잘 쓸 능력이라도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국가를 운영하는 것은 배를 운영하는 것과 같습니다. 선장이 방향을 알아야지요. 되는 대로 가면 되겠습니까?
작은 파도를 보고도 바람의 방향과 세기를 읽을 수 있어야 하고, 하늘만 쳐다보고도 동서남북 방향을 가려서 우리가 가야 될 목적지를 정확하게 알고 이 높은 파도를 이겨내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목적지에 다다르게 하는 것은 바로 선장의 능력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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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는 우리가 주가지수 5,000포인트, 국민소득 5만 불, 세계 5대 경제강국 못할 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에서 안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냐? 우리가 어떻게 남들을 앞서냐? 이런 열패주의적인 사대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이 나라를 선도국가로 세계를 이끄는 나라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준비된 대통령, 대한민국을 세계 5강의 경제 강국으로 만들어낼 준비된 대통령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